이재명 정부 초대 민정수석에 오광수 변호사가 임명되면서 여권 일각에서 제기된 검찰 특수부 출신 인사가 친정인 검찰개혁을 제대로 할 수 있겠느냐는 우려에 대해 친명계 좌장으로 불렸던 정성호 더불어민주당 의원이 이 대통령의 검찰개혁 의지를 오광수 수석이 거스를 수 없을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이 대통령의 리더십 스타일을 봤을 때 본인의 의지를 거슬러서 참모들이 안 한다, 그런 건 상상하기 힘들다고 말했습니다. 이 대통령, 오수석, 정 의원은 모두 사법연수원 동기입니다.
제가 추천한 거 아니냐고 하지만 저는 38년 동안 전화 통화 해본 적이 없습니다. 같은 반이었던 거 외에는 저는 변호사였고 검찰을 했기 때문에 인연이 없었고요. 다만 대통령께서는 개인적인 좀 인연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신뢰를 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유능한 검사라는 평이 있으니까 일각에서는 오광수 수석 같은 경우는 특수부 검사 출신이니까 검찰개혁이나 사법개혁에 미온적이지 않겠냐라는 우려를 하는데 저는 그럴 가능성은 없다고 봅니다. 그 면에서는 절대 대통령의 의지 또 민주당의 어떤 정책 과제들 또 국민들의 바람을 거슬러 갖고 안 할 분은 아니거든요. 저는 뭐 충실하게 대통령의 의지를 관철할 것으로 보고 있고.
이 대통령과 38년 인연인 정성호 의원은 이 대통령 취임 선서 당시 울컥하는 느낌이었다면서 이제 좀 마음 편하게 자유로운 국회의원이 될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인선 문제는 어떻게 좀 보십니까, 의원님은?
어떤 부분이죠?
이번에 수석 인선이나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셨어요?
수석 인선이요? 아니 그래서 사실 수석 인선에 대해서 우리 당 분들 또 우리 당 지지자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시죠.
예.
이게 이제 검찰 개혁이 혹시나 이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는 것 아니냐는 걱정을 하시는데, 그래서 제가 대통령실 쪽 얘기를 좀 들어보니까 어차피 이제 검찰 개혁은 법무부 장관이 주도를 하게 될 것이고 동시에 또 국회에서 법으로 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수석이 누구냐에 큰 영향을 받지 않고, 두 번째로 이 수석은 대통령이 마음만 먹으면 당연히 언제든지 경질할 수 있는 자리 아닙니까? 뭐 특별한 어떤 절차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대통령이 통제하에 있는 자리고, 그러니까 특별히 그런 부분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얘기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는 민정수석 자리에 누가 제일 맞고 또 대통령 참모니까 대통령 호흡 맞출 사람이 누구냐라고 해서 이번에 결정을 한 거다. 뭐 특수통 출신의 검사 출신의 변호사가 온다고 이게 여러 가지 우려가 좀 나왔지만은 그렇지 않아도 된다. 우려하지 않아도 된다. 오광수 변호사 문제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검찰 개혁, 그러니까 검찰 이른바 이제 검찰 개혁 얘기를 우리가 문재인 정부 때도 했는데 잘 안 됐고 윤석열 정권 거치면서도 여러 가지 고통받지 않았습니까?
네.
이재명 대통령 포함해가지고 많이 고통받았기 때문에 검찰개혁 이번에 꼭 해야 되는데 민정수석이 그래서 중요하다 이런 차원에서 우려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검찰 출신이 맞겠느냐?
과거에 이제 조국 민정수석일 때는 이제 검경 수사권 조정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대통령실이 주도했던 건 맞아요.
네.
그러나 뭐 꼭 그렇게 개혁이 되는 건 아니고 국회에서의 입법, 그다음에 그 국회에서 입법 과정에서는 오히려 법무부가 파트너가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법무부와 이제 그 국회가 작업을 하면 되죠.
네.
검찰개혁 이번에 제대로 완수하겠습니다. 2020년 12월 29일 바로 이 자리에서 검찰개혁을 위한 첫 발을 내디딘 바 있습니다. 당시 저희 의원들은, 저를 포함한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수사권과 기소권을 독점하고 있는 검찰청을 폐지하고 기소권과 공소유지권만 갖는 공소청을 신설하여 수사기소의 완전한 분리와 공정한 형사사법 절차 구현 및 사법 신뢰도를 제고하고자 공소청법 제정안을 발표했습니다. 그로부터 약 4년 6개월의 시간 동안 길고 긴 싸움이 있었습니다. 검찰은 기소권, 수사권, 영장 청구권, 수사 지휘권, 형집행권, 국가소송수행권 등 형사사법과 관련된 모든 권한을 독점적으로 행사하며 대한민국을 검찰공화국으로 만들었고 마침내 정권까지 찬탈했습니다. 이제 정치 검사들과 검찰 독재를 끝내라는 국민의 요구를 완수할 때입니다. 더 미룰 수도 없고 늦어져서도 안 됩니다.
오늘 저희가 발의하는 법안은 <clears throat> 4개입니다. 검찰 정상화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김용민 의원이 대표 발의한 검찰청법 폐지 법안, 또 김용민 의원이 역시 대표 발의한 공소청 신설 법안, 그리고 민형배 의원이 대표 발의하는 중대범죄수사청 신설 법안, 그리고 장경태 의원이 대표 발의하는 국가수사위원회 신설 법안 등 4개입니다. 우선 국민의 명령을 받들어서 검찰청을 폐지하겠습니다. 검찰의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하기 위해 행정안전부 산하에 중대범죄수사청을 신설하여 수사력을 더욱 강화하겠습니다. 그리고 법무부 산하에는 공소청을 신설해 대한민국에서 더는 표적수사, 하명수사, 정치적 수사라는 단어가 쓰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국민의 검찰이 아닌 검사의 검찰이 폐쇄적이고 특권적인 조직문화 속에서 더 이상 대한민국을 검찰공화국으로 지배할 수 없도록 만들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검찰 독재는 집중된 권한에도 불구하고 검찰을 민주적으로 통제할 제도적 장치가 거의 없었기 때문에 벌어진 일입니다. 제대로 된 증거 하나 없이 시간만 끌며 정치적으로 활용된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수많은 정적 제거용 수사, 먼지털이 수사는 과연 어땠습니까? 반대로 수많은 증거와 증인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수사가 이루어지지 않은 김건희 관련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명품백 수수 사건, 명태균과 양평고속도로 사건들은 또 어땠습니까? 채널A 검언유착 사건, 고발사주 사건, 채병 사건, 이태원 참사 등 제대로 기소하고 수사한 사례를 눈을 씻고 찾아봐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검찰의 칼이 오남용되는 것을 막는 것도 중요하지만 국민의 일상을 지키는 본연의 역할 역시 강화되어야 합니다. 검찰이 경찰과 유기적으로 시민의 안전을 보호하면서도 수사가 법이 정한 바른 길을 벗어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국무총리 직속으로 국가수사위원회를 두어 중대범죄수사청과 국가수사본부, 고위공직자수사처의 업무 조정 및 관할권 정리, 관리 감독 등의 업무들을 담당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사와 기소의 객관성과 공정성을 담보하기 위해 구조적 개혁을 통해 검찰이 견제받고 또 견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검찰개혁은 단순히 검찰의 권한을 축소하는 것이 아니라 비틀린 대한민국의 권력 구조를 바로잡는 검찰의 정상화입니다.
수사부서 분리 및 강화를 통해 국민의 안전을 지키는 수사권은 더욱 강화하고 수사의 공정성을 높여 믿을 수 있는 검찰을 만들어야 합니다. 국민의 명령에 따라 오랜 시간 이어진 검찰 개혁의 대장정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국민이 주인인 정의로운 형사사법 시스템, 민주주의의 원칙이 살아 숨쉬는 대한민국을 위해 오늘 이 자리에서 새로운 길을 열어가겠습니다. 검찰개혁 반드시 완수하겠습니다.
네, 검찰개혁 완수를 위하여 끝까지 앞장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내란 진상규명, 정치검찰 해체, 끝까지 간다 특별위원회, 검찰개혁 사법소위원회 공동위원장 박은정입니다. 12.3 내란을 지나 새로운 대한민국을 위한 국민주권 정부가 출범했습니다. 국민을 향하여 총뿌리를 겨눈 내란의 진상을 규명하고 정치검찰을 바로잡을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조국혁신당은 지난해 검찰 독재 정권을 종식시키고 검찰개혁을 이루기 위하여 22대 국회에서 가장 먼저 검찰개혁 4법을 발표하며 정치검찰 해체를 위한 마스터 플랜을 선보였습니다.
검찰청을 폐지하여 기소와 공소 유지만을 담당하는 공소청으로 개편하고 직접 수사를 담당할 중대범죄수사청을 신설하며 수사 과정에서 인권을 철저히 보호하도록 하는 수사절차법, 형사소송법 개정안 등 검찰개혁 4법이 국민들 앞에 놓여 있습니다. 새로운 정권이 들어선 지금 조국혁신당의 오랜 꿈, 국민들이 염원하는 검찰개혁을 현실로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수사정치로 국민들을 끝없이 현혹시키고 내란을 저질러 국민을 배신한 내란 우두머리를 활보하게 한 검찰을 반드시 단죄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검찰의 무도한 칼끝이 민주주의를 무너뜨리지 못하도록 수사와 기소를 분리하고 국민의 인권을 보호하며 주권자로부터 감시 통제받을 수 있도록 검찰개혁을 이루겠습니다. 오늘 출범하는 특위 검찰개혁 사법소위원회는 검찰이 주권자 국민을 위한 검찰로 새롭게 거듭날 수 있도록 맨 앞에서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